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노블럭이 도착했고요. soul heim 전면에 기존에 수국을 심어놨던 자리에 화단 경계를 두르고 싶어서 그 이노블럭을 구입을 해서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측에도 이제 기존에 산수국이 있던 거 이제 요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화단을 이제 꾸미려고 하는데, 이거 꾸밀 때 하나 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있어서, 이제 화단을 꾸밀 때 보통 이제 바닥이 평평하면 그대로 돌을 싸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저쪽은 그래도 좀 평평해서 이렇게 블럭을 올려 놓으면은 이제 됐는데, 하나 문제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경사가 졌어요. 근데 어떤 경사가 졌냐면 저쪽으로는 이제 평평하게 맞추면 되는데 요쪽으로는 이제 경사가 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낮고 저기는 높아요. 그러니까 경사가 이렇게 진 거거든요. 경사대로 블럭을 쌓게 되면 이쁘지가 않으니까 이제 수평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수평을 잡아줄 때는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실을 띄워야 됩니다. 일단 실을 띄워서 어느 정도 그 라인을 잡아줘야 되고요. 수평도 잡아줘야 되는데, 이런 이제 실 수평계라는 게 있어요. 조금 더 확대 한번 해볼게요. 실을 띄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면 이렇게 수평을 잡을 수 있는 이런 간단한 기구가 있거든요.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간단한 거 하실 때 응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블럭을 쌓아야 되는데요. 포인트는 뭐냐면 경사진 곳에 블럭을 쌓을 때는 저기가 상단이고 여기가 이제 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쌓으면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제일 밑에서부터 쌓으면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도 이제 보통 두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요거 같이 경사가 완만할 때는 수평을 맞출 때 저 바닥 흙을 이제 긁어내서 수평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게 경사가 높지 않을 때고, 경사가 높을 때는 계속 땅을 파고 들어가다 보면 거의 땅굴을 파야 되는 정도로 굉장히 깊숙이 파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그 일이 진행이 안 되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한 단을 쌓고 경사가 높았을 때 얘기해요. 땅을 파는 게 아니라 그냥 흙으로, 바닥 흙으로 첫 단을 쌓은 높이에 맞춰서 흙으로 라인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블럭을 쌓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수평을 맞추면서 상단은 이제 같은 라인으로 끝나겠죠. 블럭 작업이 이제 보통 기술자들이 그걸 능숙하게 하느냐 못하느냐 이제 그런 걸로 아마추어하고 기술자로 이렇게 보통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각 집집마다 분명히 경사진 곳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좀 응용을 해보시면 작업이 수월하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작업을 마쳤고요. 같이 한번 따라 해보시면 작업하는데 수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또 말씀해 드렸듯이 이렇게 보면 줄 수평계 이거 얼마 안 하니까 한번 인터넷으로 찾아보신 다음에 구입하시면 간단한 작업할 때 그래도 유용하게 쓰입니다. 저 마당 작업할 때 이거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것도 이제 팁으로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닥에 이제 흙을 메꾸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이제 경사진 데가 이제 흙이 메꿔지거든요. 그럼 이제 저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니까 이거 한번 참고하시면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